그건 살짝 인정. 아니, 빨리 돌려. 엄지손가락 이렇게 세워서 쫙 돌리면 되지. 아, 내가 돌릴까? 위치가 좀 그런 것 같다. 그러니까 거기 있으면 좀 쉬울 텐데.
우리 놓쳤다. 나,
아, 나 안 된다. 되게 이상하게 바꿔.
내가
아, 빨리 치워봐. 종이 내가 듣게. 이제 종이 마스터다.
아까보다 빠르네.
네.
아까보다 빠른데 왜 그러지? 나는 2 2 2 2 2. 오케이. 오케이. 소설 무서워 죽겠네.
오. 아, 맞네. A, B, D. 오, 야. 너무 날아가는데? 내가 그냥 이렇게 중간에 꺾어놔야 돼?
됐다.
이양, 비비야. 어, 겁나. 어디다 해야 돼?
온다.
나 D, D 빼고.
이만 빼면 이제 너가 퓨즈 숫자 치면 돼.
됐다.
됐다. 숫자 알려줘. 숫자 알려줘.
2, 9, 7, 8,
그냥 하나씩 하자. 그냥 하나씩 하자. 내가 칠게. 아니 내가 하나씩 할게. 2, 그다음
9,
9, 그다음
7,
7, 그다음
8,
8, 다음
8.
8, 다시 8,
어, 어. 그 다음, 1,
1,
4,
4. 어, 이거 애매한데. 어, 됐다.
7.
7. 아, 7은 뭐, 안전하지. 아, 김어디, 이거지. 돌려, 다시 돌려, 다 터져. 아, 성취감 오졌다.
와.